위시 팝업 갔다 오면서 큐알 버전이랑 포토북 버전, 레드 버전이랑 요거 화이트 버전 요 두 개까지 해서 총 세 개 앨범 구입했고, 요거 언박싱 하려고 하는데 일단 요거 럭키 드로우에서는 먼저 앨범 요 두 개만 인정이 럭키 드로우가 되기 때문에 요거 사쿠야랑 료 요렇게 저는 지금 가지고 있고, 이게 첫 주차 때 받았던 요거 네컷 스티커 너무 귀엽죠? 뿅. 그리고 이거 큐알 앨범은 사실 비닐을 이미 뜯어봐가지고 요 구성을 먼저 보면 저는 요거 요렇게 단체 사진 요걸로 폴라로이드가 있고, 그리고 아 너무 예쁘다. 이 안에 요렇게 요렇게 애들의 가까운 모습의 사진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. 이렇게 사진 구성되어 있고, 요 큐알 앨범은 어, 요 큐알을 찍으면 앨범이 나오겠죠? 나중에 한번 해보려고요. 이런 큐알 앨범이라는 걸 처음 사봐가지고. 그리고 이건 또 네모카드는 처음 보는 네모즈 앱이라는 걸 써야 되네. 뭐 어플 계속 다 다운받아야 되네. 귀찮게. 요게 안에 들어있는데 어, 너무 귀엽다. 요거 그 원래 팝스토어에서 어차피 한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와 진짜 진짜 색감이 키치한데 요게 사실은 요렇게 우리 옛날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애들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 이렇게 애들이 움직이는 모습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는 포토로 구성되어 있고, 요 안에서의 포카는 리쿠 리쿠가 나왔습니다. 귀엽죠? 요거 너무 귀엽더라고요. 뒤에 검은 고양이 쿠리가 왔다냥. 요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큐알 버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. 음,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음 진짜 너무 예쁘다. 이 에로스 프시케 요 버전인데 바깥은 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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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고 요거를 조심히 뜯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어머 너무 예쁘다. 어머 너무 예쁘다. 요, 요거도 다 다르게 들어있으려나? 그거 잘 모르겠네요. 하고 이거 스티커야. 이거 완전 일러스트레이터 엄청 키치하다고 생각했는데 요거 일러스트레이트 스티커가 있네요. 요거 있는데 요거는 잘 붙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아까워서. 하고 이렇게 이거 바깥에는 약간 종이긴 한데 맨들맨들한 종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와 완전 큐피들 무슨 공책처럼 돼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애들 어머 갑자기 포카가 나와서 깜짝 놀랐다. 포카는 아 귀여워. 유우시 유우시 뒷모습, 아, 옆모습. 아 키키로 된 요 옆모습입니다. 아 예쁘다. 그래도 아직까지 리쿠 유우시로 멤버 겹치진 않았다. 너무 좋다. 이런 식으로 애들이 이렇게 너무 예쁘다. 요 컨셉이 너무 예뻐가지고 퓨어하고 뭔가 신인 때만 할 수 있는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? 헐 너무 예쁘다. 음 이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마 에로스 프시케 그 팝업방에서도 이렇게 열려 있었는데 요게 어머 완전 현자님, 왕자님. 이 컨셉이 진짜 저희가 스테디가 포컬이 맞, 맞습니다. 스테디가 포컬이 맞다.
아, 너무 예쁘다. 이게 진짜 미니 앨범, 옛날에는 이런 포토북 사려면은 미니 앨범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애들 화보집 끝에는 이런 식으로 각자 노래 가사집. 가사집을 안 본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나중에 노래 틀어놓고 가사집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역시 아, 이 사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음, 음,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씨디. 와, 씨디, 씨디. 와, 요즘 씨디는, 씨디에도 애들을 이렇게 박아주네요? 대박이다. 어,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있어서 어, 너무 예쁘다. 와, 그러고 요거는, 이건 다 똑같으려나? 아, 단체, 단체. 생각해보니까 옛날에는 브로마이드? 이런 걸 줬던 것 같은데 근데 브로마이드 같은 거는 안 주나 보네요. 뭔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? 아무튼 이렇게 단체. 아이고 아이고, 포스터 바랍니다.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요거 레드 버전. 레드 버전 스테디. 저는 이 컨셉도 엄청 좋아해서 그러니까 두 개가 너무 달라서 처음에는 어? 뭐가 진짜 컨셉이야? 약간 이랬던? 요것도 똑같이 종인데 약간 맨들맨들. 아, 뒤에 너무 예쁘죠? 빨간색이 너무 잘 받아. 음, 이거 너무 키치해. 이게, 이게 진짜 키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열어보면 어머! 아, 이게 다 다른, 저는 등신대는 유우시가 나왔습니다. 유우시 등신대. 요거 나왔고, 그리고 아, 요거는, 요거는 앨범 두 개 다 동일하게 있는 스티커라서 그럼 하나는 붙여도 되겠다. 하나는 어디 붙이면서 하고 하나는 놔둬야 되겠다. 너무 이쁘다. 그러고 와우, 빨간색 너무 예쁘다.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디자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똑같은데 색깔이 달라서 요건 되게 퓨어하게 예쁜? 새드에도 퓨어하고 요정 같은 느낌이라면 요거는 강렬한 약간 진짜 키치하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pure and kitsch 딱 그 느낌인 것 같고, 요것도 I love wish. 이거 진짜 팝업 가면은 요 앞에서 사진 다 찍을 수 있는데 요게 어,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<laughs> 이 큰 가방도 다 전시가 돼 있어가지고 팝업을 확실히 앨범을 같이 보면서 하면은 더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이거 인스타 짤에서나 보던 그런 건데, 아, 가사집도 너무 예쁘다. 이 가사집도 아까 화이트 버전이랑 비교를 하면 화이트 버전은 중간에 가사집이 나오는 게 아니라 쭉 애들 이렇게 예쁘게 다 있다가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가사집 약간 잡지 같은 느낌으로 좀 있었는데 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나오는데 아, 애들 너무 예쁘다. 요것도 다 앉아볼 수 있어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거 <laughs> 하트, 하트 있는 게 너무 예뻐서 <gasps> 제가 제일, 자, 제일 사랑하는 제이 컨셉. 아, 이게 무슨 요렇게 아유 너무 예쁘다. 식으로 돼 있고 이번에는 포카는 헉! 어떡해, 또 유우시가 나왔네? 유우시가 나왔습니다. 포카. 음, 그러면 유우시 두 개, 리쿠 하나? 요렇게 이번 앨범 세 개에서는 나왔네요. 아하, 제가 제이긴 하는데 그래도 애들 너무 다 예뻐가지고 예쁩니다.
그러고 그러면은 아 이게 세트가 아니었어. 유우시랑 리쿠로 해가지고 나왔는데 오! 이거는 세트로 나왔습니다. 하고 같은 쭉 더 보면은 아유 예쁘다. 이런 식으로 애들 사진이 아 예쁘다. 구성이 쭉 돼 있고 한 장 한 장이 진짜 너무 이 앨범은 애들이 진짜 애들이 다 잘 나와가지고 어우, 이런 사실 엄청 화려한데 애들 얼굴 때문인지 덜 화려해 보인다. 아 이건 거의 뭐 이게 뭐야, 누가 시킨 자세야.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아, 너무 예쁘게 애들 사진이 되게 이것도 진짜 그렇고 어떻게 이렇게 크레딧도 가지고 프로듀서가 근데 보아, 어, 이 앨범도 프로듀서 계속 보아님이신가봐요. 이렇게 앨범이 끝나고 요거는 요런 요렇게 I love wish, 요 I love wish로 요 앨범 돼 있다. 음, 둘 다, 둘 다 약간 다른 각자 장점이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. 마지막으로 이 단체는 포스터는 옆에 포스터. 최종 구성은 다음과 같다. 끝. 근데 너무 신기하다. 요 씨디들은 사실 플레이어를 사서 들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뭔가 음원을 듣고 하는 건 확실히 이런 큐알이나 스마트폰이 좋을 것 같은데 이 주 차 때 키링 앨범이랑 엠디 사러 가보겠습니다. 빠잉 빠잉.